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에이, 마이크 여기 있구나. 아차. 잠시만요, 여러분들. 아이. 마이크를 먼저 준비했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준비를 안 하는 바람에. 자, 오늘의 할 게임 마인크래프트. 제가 오늘은 또 새로운 모드를 하나 받아놨어요. 이게 왜 이래. 케빈 프리네트. 어떤 모드냐면요. 그게 어디 보자. 여기서부터. 자, 이런 것도 있고요. 근데 노트북은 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모드에 이런 새로운 블럭도 있고, 이 구급상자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저번에 못 보여드렸던 이거요. 4, 0, 7. 저번에 말했지만 이거 격리 등급 무효. 407. 여기 있는 407은 뭘까?
Fine day, people open windows, they people houses just for a short while. They walk by the grass and they look by the people, they look at the sky. It's going to be a just for a short. It's going to be a they walk by the and they look at. It's going to be a they look at the sky. It's going to be a fine night tonight. It's going to be a fine day tomorrow.
와, SCP 무효긴 한데 좀 무섭다. 나무가 뭐야? 아, 깜짝아. 좀 렉이 걸렸죠? 아까 SCP-407 좀 무서운 얘던데. SCP-407, 와. 이 SCP는 정리를 잘해야겠어. SCP-407, 407 이러고 치면 나오네, 여기. 아, 좀 위험해서. 뭐야. 아, 맞다, 이거 안 꺼놨네.
SCP 012, 아, 011에 이 SCP 자리에 왜 좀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SCP가 격리 등급이 유클리드. 닫아야 돼. 방금 전에 들었었죠. 아까 그 이상한 노래. 이게 바로 SCP-407이 만들어낸 노래입니다. 몇 명으로 꺼려야겠다. 좀비 금지를 시켜놨는데 왜 또 좀비가 태어나는 거야? 스폰, 자연적 스폰 금지인데. 이로 해서 Q 누른 다음에 컨트롤 V. 자, 뭐야? 아, 버튼 누르면은 거기로 가는 거지? 아이고, 어두워라. 자, 여기로 가볼게요. 여기로 한번 가보고. 와, 여기 좀 어둡다. 아니, 불 좀 있는데도 막 어둡네. SCP-096을 보러 갈까요? 096 여기가 아니라 여긴데. 응. SCP-096 부끄럼쟁이. 아, 또 여기 근처에서 좀비 소리 난다. 역시나. 여기 왜 이렇게 어둡냐? 아유, SCP 재단 이거 어둡지 않는데 원래. 올라왔다.
다른 곳이잖아. 얘 탈출구잖아, 탈출구. 아유, 내려가. 어? 버그? SCP-096 보러 갈까요? 어? 096 안녕. 제가 봤을 땐 여기가 keycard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드라이버 여기 있다. 레벨 3 카드일 거예요. 아마도. 열어. 됐고. 자, 앞으로 여기 들어갈 때 3 카드 키를 내야지 들어갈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아, 잠깐, 잠깐, 여기 아까 갔잖아. SCP-096을 만났고, 이제 어디로 갈까? 176. 없잖아. 그러니까 175는 또 왜 들어갔지? 176은 이거잖아. 1176이잖아, 이거는. 176은 내가 못 봤어. 그래서 176은 뭔지 모르겠고. 뭐야. 엘리베이터잖아. 여긴 또 다른 SCP가 있지. 무슨 SCP더라, 여기가? 아, 여기 그냥 있는 거잖아. 또 엘리베이터야. 아, 엘리베이터 말고. 엘리베이터 타야지 또 다른 곳을 갈 수 있겠지. 자, 어디 한번 보자. 어? 여기 어디였더라? SCP-049 격리등급 유클리드. SCP-049 있는 데고. 이게 뭔데 열려있냐? 뭔지 몰라도.
엘리베이터. 이쪽으로 가면은 원래 056이 있는데 096 폐쇄했지? 없애버렸지? 096 다른 데도 있으니까. 저쪽은 나중에. 아, 그거 넣어놔야겠다. 저쪽은 SCP 07. 오, 뭐야. 04, 한 407 넣어야겠다. 여기는 079잖아. 컴퓨터, 그 뭐지? 요거는 그 무슨 컴퓨터라 했는데 인공지능. 198 뭔지 몰라도 198은 좀 뭔지 몰라 난. 얘네 거기잖아. SCP 019. 밝게 좀 비춰줘야겠다. 너무 어두워. 얘는 내가 만든 SCP고, 얘가 내가 만든 SCP고.
요건 레버를 수동으로 켜줘야겠다. 레벨 1 카드 키가 있어야 된다 했지? 그럼 여기는 위험 등급인데 1 카드 키가 안 되지. 여기 레벨 5 키 카드로 할까? 5 카드 키로 하자. 여기 안쪽에서도 3, 4, 5 카드 키로 했으니까 이제 됐어. 여기 근데 레버니까 손으로 열어도 상관없고. 아, 맞다. 여기 밑에 redstone이 있어서 그냥 저절로 자동으로 열렸지? 여기랑 이어져 있는 거 엘리베이터랑도 연결해놨구나.
자, 오늘은 제가 이것까지 만들고 끝내야겠다. 그 뭐지? 이거 격리실 어떻게 해놓을까? 까만 걸로 하자. 좀 어두운 색으로, 좀 무서운 거니까 얘는. 격리 등급이 무료. 무슨 등급이라 했더라? 무료. 모르는데 좀 위험해. 어? 뭐야? 여기에다가 이걸 설치해야지. 난 지금 뭐 한 거지? 자, 이 사진과 요거는 좀 나중에 만들고, 이제 이 바닥으로 바뀐 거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 자, 이 바닥부터 좀 넓게 만들자. 내 집만하게. 아, 잠깐만. 이거 해야지, 이제. 알 수 있어. 할래! 이거 하지 말자. 여러분들, 와, 천장까지 거의 다 완성했어. 진짜 어둡다. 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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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왜? 나 영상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닙니다. 자, 한마디도 없어서 죄송. 너무 한마디가 없었었군. 나 뭔가 게임할 때 집중해서. 어? 맞다, 여러분들. 각 배그티비님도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그리고 저 좀 이따 그 사람 유튜버 좀 해줘야 될 것. 아, 그 사람이 <laughs> 맞긴 맞는 거. 어쨌든, 아, 예, 그 사람이래. 친한 동생인데 제가 해줘야 돼서. 아, 말이 좀 이상했네. 왜 이러지? 내가 왜 이럴까? 자, 뭔가 더 어두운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아, 내가 찍었던 거. 왜? 아, 그거? 왜? 아, 공포 싫어해? 아니, 무슨 공포에 알레르기 있는 사람이 있어.
아, 그래니도 공포게임인데. 자, 이제 마지막. 와, 책상 올리고. 자, 어디 보자. SCP 마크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한데, 지금은 마지막 세우면은, 아, 그거 완성이다. 와, 다음에도 이거 찍어볼게요. 근데, 에? 저 이어폰 끼고 있어서 애들한테 안 들릴 텐데. 이어폰으로 전화해서 대화 안 들릴 텐데. 제가 지금 유튜브 찍고 있죠. 뭐 하겠어요? 의자를 이렇게 설치하고 D계급 인원이 여기 딱 앉아서 할 거니까, 이거 의자를 어떻게 할까? 어? 아, SCP 모드를 찍고 있는데요. 이제 딱 달아주면은, 와, 진짜 이 SCP 정말 무섭죠. 다음에 이거 완성되면은 전화래. 그게 뭐지? 완성되면은 다음에 또 찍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스프링트렙 2였습니다. 뭐? 알림 설정까지 안 주면은 삐진다고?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에? 저기요? 저보고 뭐라고요? 와, 이상한 분이네. 요거 3카드 키. 등급이 무효라서. <laughs> 다음에 제가 진짜 라는 말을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은 좀 농담인 것 같은데, 개그 포카드 키로 열어야 되고, 자, 내린 다음에 반대편도 포카드 키. 자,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죠. Bye.
Crawl to the light, but I won't. The show has just begun. I'm